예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카인이에요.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이제, 이멸의 칼날에서 이제, 최종 부스인 무잔을 잡아보려 하는데, 근데 저 혼자 잡는 게 아닙니다. 제가 혈기, 인간, 시혈까지 전부 다 포함해서 이제 기사대원들이랑 함께 같이 잡아볼려 네, 합니다 어우 칼이 나고 어 아니! 어, 아 이게 아닌데? 아 이거 다시 포함할게요. 음. a n 갑자기 회기 탄지로 포함된 냐 근데 We lay a w a k 꺼내집 포함해도 잘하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 원전이 그설정까지 반영됐다 생각하고 진행할 겁니다. 아, 어우, 스였네요 꺼내, 꺼내. <목소리> 이름은 네. 아 꺼내야겠다. 이가이도뜨도마못기와카이각뜨 뭐, 이런 거 아니지? 아 제발 제이치한테 가지 마라. 아 근데 우루코다키까지 하는 거 깜빡했네. 아, 뭐어 이 정도면 충분히 잡을 것 같은데요. 왠지... 무제 일이 네 무제하고 헷갈리면 안 되죠. 자, 이제 무제안을! 보완합니다. 어우 근데 레이도 어. 그래도 마지막만큼은 이제 제가 기모이라 생각하고 아참고로 도망치면서 했을 때까지 버텨줍니다. 어차피 지금 렉 때문에 이거 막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가 없어. 그래도 싸우긴 해야겠죠? 14명 먼저 꺼낸다. 아, 잠깐만. 뭐지? 아! 어! 나도 가드 이해하면 해. 무장 어디 있어? 근데 컨텐츠 오늘은 꽤 쉬운데요? 이제는 끝이다. 넌 끝자인 여서가. 오늘의 널 내가... 잠깐만, 에? 오늘의 널 내가 꼬아내주마! 에, 갑자기 경이로운 소문? <laughs> 어, 근데 싸울 때만큼은 기이좀 진짜 되게 걸렸죠? 자, 아무튼, 예, 오늘은 좀 짧지만, 그래도, 예, 노력을 하는 그 모습의, 예, 카인이었고요 자, 일단 오늘 좀 날먹? 네, 날먹으로 네, 한 무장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네, 요즘 아직은 기칼이 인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네, 한번 이제 기살대원들이랑 같이 무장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영상 제일 보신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예, 잊지 말고 해주시고 예, 댓글이나 뭐 아닌 디스코드 같은데 들어가가지고 이제 컨텐츠 아이디어나 예, 그런 거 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